아멘. 예, 오늘 어, 공과 성령의 구원 적용, 그 중에서도 끝까지 붙들어 주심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외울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이 구원론 중에서도요, 그 중에서도 오늘 살펴볼 것은 바로 아, 끝까지 붙들어 주심, 과연 끝까지 붙들어 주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공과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끝까지 붙들어 주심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이미 성도님 구역장님들께서도 잘 아시는 대로 아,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바로 성도 견인의 교리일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성도의 견인이란 하나님께서 한번 택하여 부르시고 중생시켜 회개시키시고 의롭다 칭하셔서 양자 삼으신 자는 결코 버림을 당한 일이 없으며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칭의의 은총, 중생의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 이후에도 끝까지 그 구원의 여정과 그 과정 가운데 탈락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이 성경에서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하나님에 의해 중생하고 은혜로서 거룩한 신분으로 효과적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때때로 악에 정복당하기도 하고 죄에 빠지기도 한다. 하지만 그 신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서 완전히 타락하여 영원한 구원에 획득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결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그 과정 가운데서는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때로는 그리고 뭐 죄를 짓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신약의, 신앙의 연약에 빠지고 때로는 뭐 구원에 대해서 의심하는 죄, 뭐 여러 가지 우리 살아가면서 이렇게 겪게 되는 죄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그러한 죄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구원의 여정 가운데 탈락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구원의 은혜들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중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절대 탈락하는 거나 이탈하는 일이 절대로 없다라는 것에 우리 구역장님들께서 좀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 견인의 특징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간에 탈락되는 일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어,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힘이다. 예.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그 특징 첫 번째로 견인은 신적 은혜의 힘이다라고 이렇게 어, 성경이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견인은 문자 그대로 참고 붙잡는 행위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성도님들 중에서 이 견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잘못 이렇게 이해하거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 일 번에 보시면 견인은 신적 은혜하고 옆에 한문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견인이라는 이 한자어가요, 아, 이게 굳을 견, 참을 인, 예, 그러니까 굳게 참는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흔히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게 쉽게 그냥 생각을 하면은 이 견인을 참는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접하는 뭐가 있죠? 그 견인차가 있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막 불고 이렇게 끌고 그냥 구원에까지 이르게 하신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 견인차의 견인에 대한 그 한자어를 보면요, 어, 이렇게 뭐 이끌견 당길인 이렇게, 그러니까 이끌다는 뜻만 있어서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혹시라도 구약 성경 공부를 진행하시다가 이렇게 적용을 하실 때요, 그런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견인차 얘기 같은 것은 예, 절대로 하시면은 이렇게 다른 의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견인은 문자 그대로 참고 붙잡는 행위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향하여 인내하시고 꼭 붙잡아 주시는 신적 행위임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붙잡는 사람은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네. 그러니까 마지막에 보시면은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궁극적 견인의 뜻인 것이, 뜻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밑에 보시면 또 여러 가지 성경 구절이 있지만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견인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것이고 참고 인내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특징이 바로 은혜라는 것을 먼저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보시면은 그 특징을 보시면 견인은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방금 조금 전에는 이 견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가신다라는 게 좀 일방적인 행위로 이렇게 좀 들릴 수 있는데요. 이번에 보시면은 견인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가시고 참고 인내하시는 것은 맞지만은 그 견인의 여러 가지 과정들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성도를 붙잡아 주시는 동시에 우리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우리도 날마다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고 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듣고 거룩해지고 이러한 여러 가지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날마다 붙잡게 되는 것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쉽게 이해하자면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팔목을 이렇게 딱 잡잖아요. 이렇게 제 팔목을 잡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신데 우리는 때론 그 손을 놓을 때가 있다고요. 죄를 짓고 이렇게 뭐 이렇게 악의 구렁텅이에 때로는 빠지고 그래서 그럴 때도 있지만은 그 하긴 둘 다 붙잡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둘 다 붙잡고 있는 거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끝까지 붙잡는 것이고 우리는 때로는 그런 여러 가지 붙잡는 것이 우리의 연약 때문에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밑에 보시면 말씀 보시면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된다. 예, 다시 말해서 그 시작할 때 확실한 것, 이것은 바로 뭐 구원의 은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들을 끝까지 붙잡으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행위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성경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밑에 보시면은 이제 비유로 이제 그 어머니와 아이가 이제 손을 붙잡고 이렇게 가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다 이렇게 뭐 어린 시절 아이들을 다 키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이랑 엄마랑 이렇게 손을 잡고 가면은 예, 항상 신경 쓰는 쪽은 사실은 엄마죠. 예, 그래서 아이는 뭐 자기 멋대로 여기 가려고 하고 저기 가려고 하고, 이렇게 아이들은 특히 또 위험한 데만 찾아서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안전한 데로는 잘 안 갑니다. 이렇게 막, 예, 왜냐하면 그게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위험한 데만 찾아가려고 하는 습성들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그 둘 다 손을 잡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 손을 강하게 붙들고 있는 편은 어머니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 편 사이에서도 둘 다 손을 잡고 가고 있지만은 결국에서는 보시면은 하나님 편에서 붙잡아 주시는 힘은 그 어머니의 그 힘보다 더 강하다라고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밑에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그 말씀 중에요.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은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편에서는 하나님을 때로는 잊을지 몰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인간을 잊는 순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젖먹이는 아이의 부모의 심정이 그 아이를 어찌 그 잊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 잊을 수 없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각이 바로 예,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야말로 성도의 가장 큰 소망일 수밖에 예, 없다라고 우리가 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어, 견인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견인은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그 견인의 목적, 그 견인의 끝이 어딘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삼 번에 보시면 견인은 궁극적으로 구원, 예, 구원으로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견인은 우리가 그냥 어, 예수 잘 믿도록 하는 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 견인의 목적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성도의 견인은 결코 중도에 탈락되는 일이 없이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고야 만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보았던 것처럼요, 결국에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결국에는 이 견인의 가장 큰 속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 인간 편에서 이렇게 무언가를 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끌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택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히브리서 십육 장, 아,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도 이렇게, 어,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닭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예. 네, 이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결국에는 희생, 십자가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고 결국 우리 또한 그 하나님과 동일하게 구원의 축복의 반열에 들어설 수 있음을 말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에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네. 그러니까 주께서 나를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해 주신다. 예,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견인해 주시는 그 목적은 바로 구원이다라는 것을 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견인 교리를 좀 생각할 때요, 조금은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조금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 성도의 견인 교리를 그냥 단순히 끝은 구원이기 때문에 아 그냥 견인, 구원 이렇게 딱 두 가지로만 좀 생각될 수 있는데요. 사실은 물론 큰 맥락을 봤을 때는 견인과 구원 이 두 가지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견인 교리를 생각할 때 한 가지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중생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성도들로서 살아갈 때에 비록 죄악 가운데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죄를 짓고 악에 빠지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그 신분에 있어서는 탈락하는 일이 없고 구원을 획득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라는 것에 조금 더 넓은 의미의 이게 견인에 대한 좀 의미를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인간편에서는 늘 죄 가운데로 참 가려는 습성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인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참고 인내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다 그냥 악의 구렁텅이로, 예, 그냥 저기 지옥으로 갈 수밖에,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견인하고 참고 인내해 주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구역장님들이 깨닫고 또 묵상하고 또 우리 또 구역 식구들에게 또 한번 또 같이 나누는 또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보시면요. 다음은 성도의 견인의 의미에 대한 설명입니다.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십시오. 예, 일 번 성도의 견인이란 하나님께서 한번 선택하여 부르시고 중생시켜 회개케 하시고 의롭다 칭하셔서 양자 삼으신 자는 결코 버림을 당한 일이 없으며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게 된 것이다. 예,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맞습니다. 결코 버리는 일이 없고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게 된다. 예, 맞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성도의 견인이란 하나님에 의해 중생하고 은혜로서 거룩한 신분으로 효과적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결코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는 말이다. 예, 어디 왜 틀렸을까요? 예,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결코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가 아니고 때때로 악의 정복을 당하지만 또 죄에 빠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세 번에, 세 번째 보시면 성도의 견인이란 성도라도 때때로 악에 정복당하기도 하고 죄에 빠지기도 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의미한다. 네, 삼 번 틀리죠. 예. 또 사 번 성도의 견인이란 성도는 그 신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서 완전히 타락하여 어, 영원한 구원을 획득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일은 결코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예, 결코 탈락하는 일이 없고 구원을 획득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타락이라고 했는데요. 아마 탈락인 것 같습니다. 그 앞에 내용들을 봐서요. 예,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서 탈락하여, 예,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보시면은 성도의 견인의 특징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예, 오엑스로 표시하시오. 일 번 견인은 신적 은혜의 힘이다.
예, 오 맞습니다. 견인은 신적 은혜의 힘이므로 오직 하나님의 붙잡으심만 필요한 것이다. 예, 뭐가 또 필요하죠? 예, 우리 인간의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삼 번은 견인은 참고 붙잡는 행위이므로 사람 편에서만 하나님을 붙잡으면 된다. 네, 사람 편, 아까 사람 편에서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성도를 향하여 인내하시고 꼭 붙잡아 주시는 신적 행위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 번에 견인은 하나님의 신적 은혜의 힘인 동시에 인간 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신인 협동적 사역이다. 예, 맞습니다. 오 번 성도의 견인은 결코 중도에 탈락되는 일이 없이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고야 만다. 예, 맞습니다. 육 번 성도의 견인은 견인 교리야말로 궁극적 구원에 대한 확신을 더욱 강하게 해주는 교리이다. 예, 맞습니다. 우리 마지막 삼 번에 다음은 성도의 견인을 뒷받침해주는 성구입니다. 괄호 안을 채우십시오. 일 번 견인은 신적 은혜의 힘이다 라는 이 부분의 말 성경 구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저희는 나를 따르리라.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네, 우리 그 뭐 기역 니은 이것은 이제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밑에 보시면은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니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네. 어, 두 번째 보시면 이제 어, 견인은 인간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다에 대한 성경 구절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견인은 인간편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다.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네. 또 삼 번의 견인은 궁극적으로 구원 완성된다. 구원으로 완성된다. 우리 히브리서 어, 말씀인데요. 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견인은 궁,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닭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네. 네. 오늘 그 견인에 대한 것들 우리 다시 한번 조금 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 성도들하고 또 구역 식구들하고 함께 은혜 가운데 나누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으로 태신자 갖기 운동을 통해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접촉하고 있는 태신자들을 꼭 해산할 수 있도록, 두 번째, 감사노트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많은 감사의 제목을 찾아내 더욱 풍성하고 넘치는 감사를 올려드리도록, 세 번째, 경향청년 부흥회를 준비하는 청년들의 손길에 복을 주시고 모든 청년들과 성도들이 미리 스케줄을 조절하여 시간마다 참석하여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구역 식구들과 함께 이 기도의 제목도 꼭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